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자, 그래서 이번 주에 빠진 주식을 한번 좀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약간 하락을 했을 때 주식을 사야 되는 건 아는데 또 어떤 주식을 사냐에 따라서, 어떤 주식을 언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많이 빠진 주식 그 S&P의 맵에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지금 사도 될지 아니면 조금 이따 사야 될지 아니면 조금씩 모아가도 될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그래서 나이키, 어도비, 페이스북, 페덱스, 디즈니 이렇게 한번 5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글을 이제 쭉 이렇게 보니까 지금 뭐 세일즈포스라든지 아니면 뭐 오라클, financial sector, 그다음에 에너지 굉장히 많이 올랐었던 그런 한 주였습니다. 하지만 그거와는 다르게 이제 나이키라든지 디즈니, 그다음에 페이스북, 어도비, 그다음에 여기 페덱스 이런 식으로 조금 떨어진 게 지금 보이더라고요. 근데 좋은 주식이잖아요, 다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지금 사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저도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나이키인데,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일단 갭 상승을 엄청나게 해줘서 쭉 오르다가 베트남 공장 그 이슈로 이제 조금 떨어진 그런 상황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그게 그렇게 큰 악재라고 이야기를 할지 그렇게 악재로 작용할지는 몰랐는데 조금 고점에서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15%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13%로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일단 다음 주에 만약에 조금 더 떨어진다면 여기 MA50, MA150 있죠? 이 MA150과 제가 여기 그려드린 146불, 여기 146불 이제 터치를 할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 부근쯤에 만약에 간다면 저는 여기 밑에 갭까지 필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때 증시 뉴스에 따라서 물론 다르겠지만요. 그래서 일단 여기 부근에서 산다면은 저는 나이키 굉장한 지금 줍줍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46불 요거 잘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월요일 날에 올라가겠지만 만약에 올라간다고 해도 일단 1차 고비 156불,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갭이 있어서 약간 이제 머리를 맞고 또 여기에서 지지부진 되다가 이제 그때 증시 뉴스에 따라서 또 올라갈지 아니면은 다시 밑에 테스팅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 근처에서 지금 줍줍을 하시면은 굉장히 성공하신 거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이키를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과 같이 또 커뮤니티 회원 영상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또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디즈니인데, 디즈니도 솔직히 조금 고점에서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한 16% 정도 지금 빠지고 있는데, 디즈니도 뭐 워낙 뭐 스트리밍 서비스라든지 아니면은 디즈니랜드, 디즈니 월드 이런 식으로 지금 또 테마파크까지 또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씩 줍줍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167분을 일단 마지노선으로 잡았고요. 여기가 뚫리게 된다면은 일단 이 밑에까지 떨어지겠지만 여기까지는 떨어질 것 같지 않고요. 지금은 이제 167분 근처에서 사게 된다면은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계속 여기 부근에서 강한 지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지를 받아서 또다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 디즈니를 보여줬고요. 일단 지금은 또 이번 주에 좀 이렇게 급락을 하긴 했지만 또 이렇게 반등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여기서 조금씩 줍줍을 하신다면은 포지션을 늘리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디즈니나 아니면은 나이키나 지금 솔직히 얘네들이 잘못해서 얘네들이 지금 잘 못하고 있어서 떨어진 게 아니라 지금 전체적인 상황이 이거는 이제 베트남 공장, 이거는 이제 아직까지 바이러스 아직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뭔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뭐 소송에 걸려 있다든지 아니면 뭐 기구가 뭐 망가졌다든지 아니면은 뭐 제품에 뭐 문제가 있다든지 나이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런 데서 이제 떨어질 때마다 줍줍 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뭐 1, 2% 떨어진다고 또 사고 그러시는 건 아니고 일단 여기 부근에서 한번 사셨다가 올라주면 좋은 거고요. 또 밑으로 떨어져서 여기 갭까지 떨어진다 하면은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한 5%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또 여기서 이제 2차 매수를 하시고, 이럴 일은 없지만 만약에 밑에까지 여기까지 내려간다면 이제 3차 매수로 이제 여기 포지션을 이렇게 확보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즈니 알려드렸고요. 페이스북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제 여기 트렌드 라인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무너졌고요. 그래서 이렇게 트렌드 라인이 무너지면은 그렇게까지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여기서 트렌드 라인이 이렇게 무너지니까 또 이렇게 몇 달간 이렇게 횡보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트렌드 라인이 이렇게 무너지면요, 여기 빨리 채널로 복귀를, V자로 복귀를 한다면 다시 이렇게 채널로 계속 올라갈 수 있지만, 이렇게 지금 지지부진 한다면은 당분간은 이렇게 또 횡보장을 이룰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페이스북은 워낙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 위에 갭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갭을 필을 하러 올라가겠지만 여기서 이제 또 막히게 된다면은 이제는 정말 이렇게 전체적인 나스닥 1, 2, 3로 이제 correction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지금 페이스북을 가지고 계신 분은 여기서 조금씩 포지션 이제 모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는 워낙 메타버스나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1등 기업이기 때문에 조금씩 모아 가시는 거 좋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조금 하락이 보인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고 싶네요. 그렇다고 지금 뭐 매도를 하시고 그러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차피 이거 뭐 내일 팔 거 아니잖아요. 중장기 그 다음에 계속 5년 10년 가져갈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포지션, 내가 정말 좋아하는 주식이라면 이렇게 떨어질 때가 기회입니다. 그래서 줍줍 여기서 1차 줍줍 하시고 또 올라가면 좋은 거고, 또 여기 먹고 좀 내려오게 된다면은 또 여기서 2차 줍줍하고 이제 MA 150에서 쭉 올라가는 그런 지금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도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이게 회원 영상이 있었나요? 아무튼 이 어도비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채널에서 잘 놀고 있다가 결국에는 이제 머리를 맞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어도비는 멘탈선 587불입니다. 그래서 587불까지 한 몇 퍼센트가 남았냐면 5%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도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 수혜주죠. 물론 워낙 좋은 어닝을 발표를 하고 있는 회사기도 하지만 수혜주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이제 급하게 올랐다. 그래서 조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일단 지금 피보나치로 살짝 보면요. 피보나치로 살짝 보면은 지금 딱 여기 168까지 올라 있는 상태고요. 이게 지금 3파동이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시면, 3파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냐 한번 보시면요. 보통은 이제 382까지 떨어졌다가 가는 게 정상인데, 일단 382까지가 이제 여기 587불이니까 이제 587불 정도에서 이제 줍줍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증시에 따라서 이렇게, 그 다음에 피보나치에 따라서 그렇게 항상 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정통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587불까지 만약에 그냥 안 보고 있다가 587불까지 왔다 하면은 조금 소량 담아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기가 무너지게 된다면 여기 밑에 채널까지 일단 남아 있다는 것도 이제 염두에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 맵을 보시면 뭐 나이키라든지 디즈니, 페이스북, 아도베는 그냥 뭐 4에서 5% 정도 지금 빠진 상황인데, 지금 여기 밑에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 이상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임금 문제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어닝이 조금 그렇게까지 좋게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 갭 하락을 한 상태고요. 페이스북이래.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요. 글쎄요. 페덱스는 지금 코로나 수혜주로 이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저점에서 또 고점까지 200%, 250%가 올랐다가 살짝 올해 들어서 조정이 있다가 다시 이제 랠리를 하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어닝 미스 두 번에 이렇게 쭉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제 상승을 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요거를 보시면 흘러내릴 이렇게 해서 흘러내릴 차트입니다. 살짝 뭐 반등을 해도 흘러내릴 차트이기 때문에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laughs> 이게 갑자기 각성해서 이렇게 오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페덱스는 그렇게 추천을 지금 당장은 추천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S&P에서 이렇게 빠진 거 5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가지고 계신 주식도 있고 관심 있던 주식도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타겟선, 지지선 보시면서 잘 조금씩 줍줍 하시길 바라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S&P 좀 큰 마켓 캡을 가진 회사들을 좀 알려드렸는데, 솔직히 지금 중소형주 그리고 성장주들이 지금 엄청 꿈틀대고 있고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뭐 성장주 많이 알고 계시지만 성장주도 만약에 기회가 있다면은 제 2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